원곡으로 나가면 추어탕 집 있잖아.
시간이 백 분 하루에. 한 사람당 이십만 원을 다 받는데 그럼 십만 원은 학원에 주고.
근데 학원도 꽤 너무 많이 뛰어가이.
반이나 떼가 왜? 본인들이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.
그니까. 근데 돈은 그러니까 학, 학원 원장이 돈을 더 버는 거지. 그런 거냐 선생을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올해는 생일 파티 하자. 모자도 씌워주고.
야, 너 얼굴 좀 살찌지 마. 괜찮아. 사진 봐도.
I don't think that I'm being that selfish right now. You said yourself you'd be breaking every vow. I can understand
우리 몇 관이야? 대박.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. 와, 여기 저거 좋다.
여기, 여기 다 전, 전자세탁기 틀어야 전자. 하는 건 다.
아, 진짜?
나만을 위한 마이벤처로 가장 나답게.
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머니.
태어나고 올라타고 즐기는.
모든 게 돈이 되는 세상. 머니버스.
내 열여덟.
와, 이 결제 속도 뭐지? 내
We come to you now with revelations about last week's attack in London. An anonymous source provided this video. It shows Quentin Beck, A K A Mysterio, moments before.
this town. And I'm not saying that we have to settle down now.
어, 예쁘다.
<laughs> 어!
Remember this. We could have been stardust, same world but without us. Something.
제가 얼마 전에 스타일난다 겨울맞이 빅 세일 기간에 스타일난다를 좀 구경하게 됐어요. 저도 모르게 장바구니에 담다 보니까 수량이 꽤 돼서 어, 이거 영상으로 좀 찍어도 되겠다 해서 unboxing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 목걸이, 진주 목걸이는 좀 그 여러 개가 레이어링 되어 있는 목걸이는 있는데 이렇게 한 줄짜리는 없어서 마침 얘도 세일하길래 이렇게 사왔습니다. 어, 양말? 이건 사은품으로 준 거예요. 색감이 되게, 어, 튀긴 하지만 파우치! 네, 파우치를 샀어요. 제가 좀 작은 사이즈의 파우치는 많은데 좀 이렇게 큰 사이즈의 파우치가 없어서 얘도 세일하길래, 어, 사봤습니다. 사이즈는 넉넉한 사이즈. 파운데이션이랑 이런 것도 잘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이제 쓰리씨이 제품들 말고 내가 스커트를 하나 주문했는데 봐주세요. 이거는 좀 디자인이 좀 특이하길래 지금 입는 원단은 아닌데 미리 주문을 해봤어요. 세일 기간이라서. 그리고 이거! 얘는, 어, 클렌징 오일이에요. 제가 마침 또 이 스타일난다 쓰리씨를 보고 있을 때 클렌징 오일을 다 썼거든요. 그래서 얘도 세일을 하길래 주문을 했습니다.
그리고 이거 뭐지? 쓰리씨이 글로우 빔 하이라이터. 딱 스킨 컬러의 하이라이터. 이거는 쓰리씨이 슈퍼 슬림 waterproof 마스카라. 슬림한 타입의 마스카라고요. 저는 under eyelash도 마스카라를 해주기 때문에 좀 슬림한 타입의 마스카라를 쓰고 있거든요. 쓰리씨이 슈퍼 슬림 waterproof 아이라이너. 슬림한 타입의 초코 브라운 컬러입니다. 초코 브라운 컬러. 점막을 채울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lip, lip tint를 샀거든요. 제가 In My Pouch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lip tint예요. 어, 제가 좋아하는 컬러라서 이번에도 샀습니다. 어차피 이전 거는 거의 다 썼거든요. 노 베러. 이 컬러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컬러. 이것도. 그리고 이 컬러는 그냥 그 모델 발색이 너무 예뻐서 사봤는데 궁금하네요. 약간 톤 다운된 파우더리 핑크 컬러 같은? 이 컬러 이름은 고나우. 고나우라는 컬러. 오, 약간 장밋빛. 예쁠 것 같아. 예뻐요. 컬러 예쁜 것 같아. 그리고 뭐지? 아, 이거는 primer 아이섀도우거든요. primer도 되고 베이스로 깔기에도 괜찮은 컬러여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일단 뭐 사진으로 봤을 땐 그랬어. 과연 괜찮으려나. 이렇게 발색을 하니까 그냥 약간 peach 베이지, peach 베이지 컬러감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섀도우 베이스로 사용하기에도 괜찮은 컬러 같아요. 얘는 제가 실제로 화장을 할 때 다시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. primer 기능이 있는 liquid 아이섀도우. 그리고 사이즈가 이렇게 큰 두 개. 네, 사이즈가 큰 이 두 가지. 이 두 가지는 일단 아이 컬러 팔레트를 먼저 볼까요? 이거는 할인율이 너무 높아서 사실 이 컬러를 다 쓰진 못할 테지만 그냥 사봤어요.
그렇게 버릴 컬러는 거의 없는 것 같아. 뭐 물론 잘 쓰는 컬러들은 분명하겠지만 그래도 한두 번 정도는 쓰게 될 컬러들? 색깔이 다 예쁜데? 색깔 다 예뻐요. 봐봐요. 기본적으로 음영에 쓰이는 컬러들도 있고 여기 펄 섀도우들도 있고 아무튼 할인을 많이 해서 사기는 했는데 잘 써봐야겠죠? 잘 써봐야 돼. 그리고 또 다른 큰 사이즈의 제품, 블러쉬 컬러 팔레트입니다. 한번 볼까요? 컬러를 볼게요. 섞어서 써도 좀 묘하고 예쁜 컬러가 나오기도 해서 가끔 이렇게 섞어 쓰기도 하는데 여기에 이제 컬러가 웬만한 컬러가 다 들어가 있어서 쓰기 좋을 것 같아요. 나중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약간 살짝 보랏빛이 도는 얘도 잘 쓸 것 같아요. 저의 언박싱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